제가 좀 전에 먹었잖아요.
네네. 네네네.
당뇨 영양식 먹었잖아요. 아까 혈당을 올리는 음식을 먹으면 식후에 막 졸음이 온다고 하셨는데, 어? 저는 아까 먹고 나서 뭐 막 그런 졸음도 없고 지금 뭐 든든하면서 약간 신기하게 졸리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네.
아가 너무 빠르다.
그래요?
<laughs>
빨라. 아니, 효과가.
그러고 보니까 이 한 가지 궁금한 게 혈당 스파이크도 눈으로 볼 수 없는 이 무증상이라는 점이 당뇨랑 똑같은데 식후 졸음이라는 이런 작은 신호 같은 건 있잖아요. 그런데 당뇨는 왜 그런 신호조차 없을까요?
당뇨가 우리 몸에 찾아왔을 때 보내는 작은 신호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신경을 쓰고 관심을 가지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내가 당뇨가 아닐까 걱정이 되신다면 일상생활 속에 삼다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지를 삼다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지를
삼다?
어?
잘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삼다?
삼다.
삼다가 뭐야?
당뇨가 찾아오면 나타나는 삼다 증상의 첫 번째는 바로 다식입니다.
다식?
예.
많이 먹는 여러 가지.
예.
다식은 아니야.
많이 먹는 거죠.
많이 먹는 거.
예. 이게 뭐냐면 당뇨의 가장 중요한 기전은 그 우리 영양소 당을 우리가 저장을 했다가 꺼내 쓰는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효율이 떨어지죠. 그러니까 계속 배고픔을 느끼고 피로감을 느끼기 때문에 더 많이 먹게 되고 자꾸 허기진다는 거예요.
맞아요.
당뇨의 대표적인 증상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여기 군것질하는 것도 해당됩니까?
아, 다 잡으셔야 돼요.
해당되죠. 몰라. 아니 갑자기 놀라셔서 두 개 다 적으셨어.
아이고, 저 양손으로. 아니, 다식 하시잖아요. 오늘 회식인데 그러면.
저는 급식해요. 급하게 먹어요.
아, 다식은
아.
아, 오늘 보겠습니다.
아니더라고요.
네.
급식인지 다식인지.
대기실에서 보니까 다식 아니에요.
자, 그래서 자꾸 허기가 지는지를 먼저 살펴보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그래요?
두 번째는 다뇨입니다.
다뇨?
응?
근데 이게
아니요.
이거는 이제 물을 많이 먹으면 다뇨가 되잖아요.
물 많이 먹으면
소변을 자주 보는 건데요. 이전과 같이 물 섭취량이 비슷했을 때, 근데 다뇨 뒤에는 반드시
아, 비슷했을 때 갈증?
다음이 나타납니다. 소변이 빠져나가면서, 이게 당이 빠져나가면서 소변을 계속 빠져나가니까 우리 몸에 물이 부족하고 갈증을 자꾸 느끼게 되니까 다음이 되는 거죠.
약간 연관돼 있네요, 지금.
그래서 다음 다뇨, 그다음에 다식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인슐린 기능이 상당 부분 훼손되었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미루지 말고
다음.
네.
병원에 가서 빨리 이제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네. 네. 그래도 이번 시간을 통해서 당뇨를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얻으셨으면 좋겠고요.
네.
마지막으로 당뇨 영양식 섭취 시에 주의사항도 좀 알려주시죠.
네, 이 당뇨 영양식의 하루 권장량은요. 식사 대용으로 섭취할 경우에는 일일 한 팩 내지 두 팩 정도 섭취하시는 게 적당하고요. 식사와 병행해서 섭취하실 때에는 식사량을 평소에 한 3분의 1 정도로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또 알레르기 체질이신 분들은요. 원료 성분을 조금 먼저 확인하신 후에 섭취하시는 게 좋겠습니다.